이게 별로야.
그게 별로야?
나 안 해.
아, 포기입니다.
남자가 아니래.
아이고.
아니어서 별로래.
아이고. 아, 공격했는데요.
아, 공격했죠.
네, 1대1 결승전 올라왔습니다. 결승전. 자, 연정훈 씨부터 성공 들어가겠습니다.
넌 딘딘이가 남자가 아니어서 별로다라고 해서 넌 별로야.
아, 우리 동생을 왜 괴롭혔냐.
죽여버려.
우리 동생, 내 동생을.
형은 내가 딘딘을 별로라고 했는데 나한테 별로라고 해서 형도 별로예요.
아, 그대로 받았어요. 나는 동생 아니냐 이거죠.
말싸움
딘딘만 동생이고 난 동생 아니냐.
이거 너무 초딩들이 하는 거죠.
네. 43, 42입니다. 43과 42의 싸움이에요.
진짜 그러네.
자,
넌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해서 별로야.
아, 형은 나보다 사자성어를 몰라서 별로예요.
나만 떨어지냐? 너도 떨어진다. 예. 어허. 자, 김종민 앞서갑니다. 아, 고객들 환영하기 시작해요. 관중들에서.
나는 집에 한가인 있는데 넌 그런 것도 없어서 별로야.
나는 집에 한가인 있다. 한가인 in the house. 예, 카운터 들어갑니다. 3, 아, 이 눈을 떠보고 있는데요. 2, 1, 땡땡땡. 아! 야, 축하합니다. 아주 멋진 경기를 보여준 우리 연정훈 씨.
여보 팔아서 한 점 얻어먹네.
진짜 형수 잘 뒀다.
형수 잘 뒀네.
형수 때문에 전도 먹네.
제일 잘한 일이라니까.
상처만 나왔다.
우리 몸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잖아요.
네.